오늘 레알 대박이야.
야, 야, 너 너희들 일하는 거 뭐하고? 아우, 빨리 피고 들어가서 그 홀 정리 좀 해라. 어?
강사님 오늘 완전 장난 아니시던데요? 사람들 반응이 완전.
아, 이것들이 이게 사장이 무리라고 가게를 엉망을 만들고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빨리 들어가.
한 대만 맞아 피고요. 강사님 어깨라도 좀 주물러 드릴까요? 아, 힘드실 텐데.
아, 지라 문디. 아이고, 야, 네 일이나 좀 열심히 좀 하세요. 에? 그 음식이란 말이야. 어? 좋은 재료로 정성스럽게 만들면 맛이 없을 수가 없어. 당연한 얘기를 가지고 그냥 호들갑을 떨고. 야, 빨리 들어가, 빨리 들어가. 아이고 참 진짜. 아, 여보세요. 아, 예, 예, 예. 마침 전화 잘하셨습니다. 그 이번에 들어온 고기가 품질이 아주 안 좋습니다. 바꿔주이소. 그런 고기를 어떻게 손님한테 내갑니까? 이- 인사 아시잖아요. 이 사람이 진짜 이게 미친나 이거. 업체 바꿉니다. 지금 몇 시야? 이딴 식으로 일하려고 집어쳐. 이것들이 군기가 빠져가지고 말이야. 잽싸게 옷 갈아입고 일할 준비해라. 오늘도 예약이 다섯 팀이야. 홀 직원들이 챙겨야 될 것까지 내가 해야 되나? 아이고 참.
왜 안 된다는 거예요? 그동안 우리가 팔아들인 술값이 얼만데.
알죠, 알아. 근데 할인 행사는 저희도 손해보고 하는 일인데 주사장님도 조금 동참해 주셔야 한다는 게 원칙이라면 원칙입니다. 죄송합니다. 방침이라.
아니, 처음에 뭘 했어. 계속해서 여러 박스 지원해 줄 것처럼 그렇게 얘기했잖아요. 근데 이제 와서 방침이다?
꼴랑 한 박스 지원하면서 음식까지 할인하라고요. 야, 이거 완전 엿을 매기는구만. 그래, 나보고 죽으라는 거지? 그래, 죽어줄게. 그냥 콱 죽어줄게. 무이자 대출이다 뭐다 좋은 조건이라고 짱 박아가지고 다른 회사랑 손잡지도 못하게 그렇게 만들어 놓고. 야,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는 거 아닌가? 뭐 잡힌 물고기라 그거예요? 아, 잠시만요. 끊지 마요. 끊지 마요. 응? 네, 선생님 안녕하셨어요. 네. 근데 지금 이 시간에 무슨 일로?
동현이가요. 수업 받다 말고 갑자기 나가버렸어요. 아, 그게 돌아가면서 각자 하고 싶은 거 얘기하고 있었거든요. 동현이가 아빠랑 여행 가고 싶다고 말했는데 앞에 아이가 아, 저기 요즘 애들 좀 필터가 없잖아요. 너 아빠 없잖아. 그랬거든요. 그랬더니 동현이가 갑자기 그냥 울면서 욕을 하더니 그냥 나가버리는 거예요. 제가 급히 따라 나갔는데 아, 어떡하죠?
아, 미치겠네. 어, 선생님 너무 죄송합니다. 네, 아, 제가 좀 전화해볼게요. 네, 선생님 제가 지금 급한 전화가 있어서 그것만 마무리하고 다시 전화드릴게요. 정말 죄송합니다, 선생님. 네, 네. 아, 돌겠네. 아이, 그 쌍놈 새끼 그걸 못 기다리고 전화를 끊어버려? 아, 그래. 너도 내가 우습다 이거지? 그래, 내가 이 연체까지 하고, 어우, 정말. 어, 여보세요? 어, 동현아, 너 지금 어디야? 뭐? 이번 주말부터 아빠한테 가 있겠다고? 왜? 됐어. 집에 가서 얘기해. 너 오늘 죽을 줄 알아. 어? 선생님께 빨리 전화부터 드려. 뭐라고? 뭐? 야! 아, 이 자식도 전화를 끊어. 아우, 돌아. 어우, 머리 아파. 아. 지금 자선사업해? 여기가 무료 급식소야? 음식 양 줄이란 말이야. 그래야 모자라서 더 시켜 먹을 거 아니냐고. 아이, 정말. 강셰프 좀 오라 그래.
셰프님 지금 바쁘신데.
빨리. 내가 파스타 양 줄이라고 여러 번 얘기했죠?
아, 지금 바쁜 시간이니까 이따 말씀하시죠.
지금 나 무시해?
아니, 지금 파스타 나가야 한다니까요.
파스타 양 줄이라고. 그리고 당신 지금 태도가 그게 뭐야? 오, 잘 나가는 셰프니까. 그리고 난 아줌마인데다가 뭐 경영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니까 개무시해도 된다 이거야? 내가 당신 사장이야. 내가 네 사장님이야.
아, 이 아줌마가 진짜.
뭐? 아줌마?
그래, 아줌마라 했다 와. 네가 진짜 사장이라면 이 바쁜 상황에서 네가 지금 할 짓이가. 아이 씨팔 진짜 누구는 뭐 성질 없어 참고 있는 줄 알아.
뭐? 뭐? 씨팔? 야, 이 새끼야.
아,
지금 한따까리 하자는 거야? 아, 아, 됐어, 됐어. 다 필요 없어. 너 나가. 너 나가. 다 필요 없어.
아 진짜 더러워서 진짜 내.
진짜 사회성이라고 일도 없는 너님이랑 일하는 거, 어? 나도 이제 모르겠다. 네 마음대로 해라, 진짜. 씨발.
손님들 난리 났어요. 음식 왜 안 나오냐고요.
아, 그럼 너라도 가서 만들면 될 거 아니야!
얼굴 꼬라지 하고는. 동현은 내가 밥 먹였어. 밥은 먹었니?
아휴, 밥이 넘어가겠니? 동현이 뭐래? 나 왜 이렇게 되는 일이 없지?
동현이가 왜 그러겠니? 넌 착하긴 한데 열심이긴 한데 너무 일방통행이야. 걔가 자꾸 아빠를 찾는 거 너 때문이라는 생각은 안 해봤어?
나?
물론 너 피해자 맞아. 아, 젊은 년이랑 눈 맞아 가족 버린 거 천벌을 받을 짓이지. 응? 근데 언제까지 원망만 하고 살 거야? 응. 너 많이 변했어.
내가 뭘?
물론 충격이 크겠지. 응? 게다가 겨우 겨우 받아낸 위자료도 사기당해 날렸으니. 그래서 이 가게 하나만은 네 희망이 돼야지. 어? 사소한 일로 승질내고 메인 셰프를 나가라 해? 너 강셰프 나가면 어떨 것 같아? 여기 식구들 너보다 강셰프를 훨씬 더 인정하고 따르는 거 몰라? 다 나가고 손님 끊기면 다 날리는 거야.
근데 그 새끼가 내 말을 안 들어먹잖아.
네 아들이니? 그 새끼라고 막 부르게? 그리고 너 요즘 무슨 얘기든 승질을 내면서 얘기해. 그러니 누가 좋아하니?
그만해. 나 좀 제발 그냥 내버려둬. 어? 다들 나한테 왜 그래? 너까지 나한테 왜 이러냐고!
또, 또 일방통행이구나. 더 얘기 안 되겠다. 나 간다. 아휴.
아유. 강쌤님 나오셨네요? 아, 어제 그러고 가시고 전화도 안 받으셔서 진짜 그만두시는 줄 알았어요. 오늘 사장님도 안 나오셔서 걱정했는데.
오늘 내 예약 손님 있다 아이가. 내 요리는 약속이고 그걸 지키려면 오늘까지 나와야지 뭐. 아이 근데 이게 사장님 왜 안 나오노 이거 진짜.
아, 계속 전화해봤는데 연락이 안 돼요.
뭐? 다들 동요하지 말고 일들 해.
네!
자, 사장님 안 계셔도 가게는 돌아간다. 어? 각자 할 일하고 손님 맞을 준비하자.
네! 네!
강셰프님, 미안해요. 나 원래 이런 사람은 아니었어요. 근데 어쩌면 받아줄 것 같아서 더 못되게 굴었는지도 몰라. 우리 가게 직원들이 나보다 강셰프를 훨씬 더 믿고 따른다는 거 잘 알고 있어요. 그래서 나 속 좁게 질투도 많이 했던 것 같아. 어제 정말 많이 깨달았어요. 내가 당장 다 고치지는 못하겠지만 노력 많이 해볼게요. 이런 내 가게의 셰프로 있어줘서 정말 고맙고 정말 미안해요. 오늘 하루 맘 좀 추스리고 나갈게. 부탁해요.
자, 오늘도 화이팅이다! 됐나?
네, 네!